그게 왜 때문에 지금에야 나오나요? 믿을 걸 믿으래야지. 논두렁 시기 같은 환상 속의 물건이 또 나타났군요. 얘들은 왜 맨날 유력한 증거를 밭두렁, 하수구 이런 데서 줍는 거죠? 참 신기해. 주머니에서 보따리로 업그레이드 했네요. 비단 주머니로 안 되니까 이제 비단 보따리인 건가요? 보따리라고 하는 것 보니 비단 재질은 아니라는 거고 별 볼 일 없다는 얘기죠. 비단 주머니, 보따리. 뭔가 무속의 냄새가. 공작새는 보따리 안에 없던가요? 팔 년 동안 하수구에 박혀 있었는데 이천십칠 년 문서가 나옴? 그러니까 팔 년 전에 버린 서류를 삼 년 뒤에 찾아와서 새로운 서류를 넣어놓고 다시 버린 거야. 또 사 년 후에는 잠깐 꺼내서 검찰에다가 증거로 제출하고 다시 넣어놓음. 그리고 현재 우연히 하수구에서 발견. 서류에 발이 달린 걸 깜빡했나 봐요. 서류가 검찰 갔다가 다시 하수구에 와 있느라고. 그 종이 비브라늄인가. 고속도로의 배수구를 살필 수 있는 가능성은 영에 수렴할 텐데 그 어려운 걸 해냈다는 말인가요? 또 우연히 발견했나 봐요. 대단하다. 우연히 고속도로 갓길에 차를 세우고 우연히 배수로 도랑을 보다가 우연히 대장동 문건이 발견되고 기적적으로 배수로에서 하나도 젖지 않고 깨끗하고 기적적으로 국힘으로 제보하고 기적적으로 그 시점이 선거 십이 일 전. 대단하네요 진짜. 고속도로 배수로? 야, 차라리 상처 입은 고라니를 치료해줬더니 은혜 갚으려고 물어다 줬다고 해라. 그게 훨씬 더 신빙성이 있겠다. 네, 원희룡 본부장님 기자회견 잘 봤습니다. 그러니까 우연히 고속도로에 차를 세웠고 우연히 도로변에 배수로를 봤는데 우연히 배수로에 보따리가 있어서 우연히 보따리를 열어봤더니 우연히 대장동 문건이 있었다는 거죠. 원희룡 본부장 본인이 대장동 개발 확정 직후 이천구 년에 발의한 사업자 수익보장 법안 세 건 전부 어쩌다 우연히 발의하신 건가요?